한 먹자. 근데 우리 이쁜 우리 새아가는 어디 갔나? 아이, 징그럽게 무슨 새아가입고그 산부인과에 검사받으러 가십니다. 아 맞나? 예, 네. <laughs> 지환 씨입니다. 어, 아이고. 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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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. 아이고 그래 고, 고생했다 고생해서 조조심해라 조심해라. 조심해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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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 그래. 그 병원에서 뭐라 카든노 쓱쓱 잘 크고 있답니다. 늦어도 다음 주엔 나온답니다. 아 맞나? 안주라안주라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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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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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지꼬지 아이고 고생했다 에이. 고생했어 근데그 병원에서는 그지 아들이라 카드나 딸이라 카드나 아 그게 초음파 사진 보니까 뭐가 달린 거는 같은데 의사 선도 좀 헷갈린답니다 하도 조금 매가조금매 <laughs> 그럼 말! 맞다. 뭐 우리 집안 피가 어디 가서? 야, 잘했다, 잘했어. 그래, 내가 뭐그 이름까지 뭐진작이뭐다 생각해 놓고뭐다 지어놨다. 그 능력지 민상 어떤 놈? 민상, 응? 백성민의 위상, 백성의 위에서 크게 된다. 뭐 그런 뜻이지? 민상? 그냥 몸만 클것 같은데. <laughs> 그런가? 그러면, 이제 이거 어떤노? 준호, 어? 기쁨 준네 좋아할 호, 기쁨을 좋아한다. 이기재 준호? 기쁨을 좋아한다. 그냥 카드 치는 거 좋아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런가? 그러면, 그, 그, 내가 예전부터 생각해놓은 게데 동민 어떤노? 동민. 그 동역동의 백성민. 한자로 무슨 뜻인데? 인제 내가 아는 한자는 그거밖에 없다 동미? 동미 아버지요? 동미 엄마 어? 입에 착착 달라붙네? 지는 조심니다 쏘쏘? 아, 그래? 그나마 는 내가 이제 동네 철학관에 그 어떤지 한번 물어보고 올게 동미, 동미 그래 동미. 아이고, 우리 동미. 아버지 신났었네 동미. 어? 누구? 옷 사람 없는데? 대희 선배! 봉선아 <laughs> <야>! 세진이 <웃음> 왔나? 봉순아 <laughs> 네, 네 오랜만이다 우리 1년 만이네 네 우리 결혼식 사회 보고 바로 미국 갔다 이거 아이, 그러게요 아이 대 선배 얘나 지금이나 변한 게 하나도 없네요 <웃음> 맞나? <웃음> 봉선아 <웃음> 너도 똑같다 <laughs> 결혼하고도 몸매 관리 열심히 하나 봐 옛날이나 지금이랑 똑같아 몸매가 <laughs> 노라쳇씨부리싼노씨 참아라 아한테 안 좋다 아+ 아유 뭐 애기 그래 내 내일모레 아 나온다 아 아이 미안해 미안해 난 똥팬 줄 알았지 나는 아 예전에도 이 정도는 원래 나와 있었잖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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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미안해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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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축하해 와이 정도면 쌍둥이 맞지 쌍둥이 황학씨 안녕히 계세요. 아, 나 정말 때문에 참아라 아베야 아비야 니또방지 아이, 아가 나올랍니다 온소리가 의사가 다음 주 나온다 그랬는데 아가, 아아 아아. 아, 아, 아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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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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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나온다고! 알았병 가자! 야, 야, 이손 야, 머리뽑다 아, 머리들 아, 아! 아프다, 아프다! 다 고생했다, 봉선나 당신이 고생 많았지. 뭐이 정도야 뭐. 아이고 우리 예쁜 아기 얼굴 좀 볼까. 근데 야는 태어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금방이라도 말할 것 같지 않나? 맞아. 쳐다라 그런지 좀 징그럽십니다. <laughs> 아이고 우리 동민이 화났나 보네. 아빠가 좀 달래줄까? 오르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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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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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오+ 어이 뭐가 그래 화가 났죠 요 어이오+ 어이쫑